니달리는 출시 첫날부터 모든 tier에서 승률 사십 퍼센트 초반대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출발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플레이어들의 숙련도가 빠르게 올라가며 승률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tier가 올라갈수록 픽률과 ban률 모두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랭커들은 어둠의 수확과 즙의 룬을 주로 활용하고 있으며 top으로 운용할 경우에는 착취룬을 선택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인기 build에서는 정글의 경우 어둠의 수확 기반의 리치베인을 고정으로 채용하고 있고, top에서는 정복자나 착취를 나눠 사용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세나는 꾸준히 진행된 연이은 buff로 상향세를 탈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이번 육 점 삼 패치에서는 오히려 돌진형 탱커 서포터들의 영향이 커지면서 상대적으로 입지가 줄어든 모습입니다. 랭커들은 기민한 발놀림이나 선제 공격 등 룬 선택이 매우 다양했고, 특히 보호막을 감소시키는 독사의 송곳니의 선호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원딜 세나의 경우 마나문해를 핵심으로 필멸자와 독사의 송곳니 같은 debuff 중심 아이템들을 조합했고, 서포터로 운용할 경우에는 마나문해 대신 치명타 위주의 공격적인 세팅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나서스는 기본 공격 nerf 이후 픽률과 승률 그리고 ban률 모두 눈에 띄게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랭커들은 기민한 발놀림과 영감룬, 여기에 삼위일체와 갈라진 하늘을 핵심으로 사용하는 구성이 많았고, 인기 build에서도 랭커들과 동일하게 삼위일체와 갈라진 하늘이 고정으로 채택되었습니다. 바루스는 passive 능력치 및 역병 화살 피해량이 조정된 이후 지표 전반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특히 원딜 라인에서는 픽률 삼 위에서 구 위까지 떨어지며 한동안 유지하던 상위권 입지를 잃은 상태입니다. 랭커들은 내셔의 이빨에 루난의 허리케인 그리고 주문형 아이템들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았고, 인기 build에서도 내셔의 이빨과 루난의 균열 생성기를 더한 조합이 구십육만 회 이상 선택되며 가장 높은 채택률을 보였습니다. 애쉬는 중섭 기준으로 패치 이전부터 지표가 매우 우수한 원딜이었는데요. 이번 nerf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승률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랭커들은 피바라기, 자성발사기, 필멸자를 고정으로 사용하고 영혼전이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인기 build에서도 무한의 대검을 생략하고 영혼전이와 루난의 허리케인을 조합한 구성이 구십일만 회 이상 선택되었으며, 서포터 애쉬의 경우에는 경계와 얼어붙은 심장을 활용한 build를 선호했습니다. 바드는 딜링 스킬의 조정 이후로 ban률은 다소 낮아졌지만 반대로 픽률과 승률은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특히 고tier 구간에서는 지표가 뚜렷하게 오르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만 챔피언 숙련도 편차가 크기 때문에 전구간 tier에서의 픽률은 여전히 높지 않습니다. 랭커들은 감전 룬과 주문력 위주의 공격적인 build를 선호하며 인기 build에서는 구원을 중심으로 한 서포터형 세팅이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건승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